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EPUB 파일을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EPUB 파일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고 있는 이 편집기는 Sigil이라는 편집기예요. 그래서 보통 수작업으로 EPUB 제작하시는 분들은 이 Sigil을 사용할 줄 아셔야 됩니다. 거의 코드 편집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장을 하면은 뭐뭐점 EPUB으로 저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 파일을 보시면 여기 그러니까 책 찾아보기 이쪽을 보시면은 이 전자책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전반적으로 알 수가 있거든요. 일단 텍스트 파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타일, 이미지, 그 다음에 폰트, 오디오, 비디오, 그다음에 그 밖에 잡동사니, 그 다음에 이건 설정 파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목차 정의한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자책 제작할 때 커버 파일이 꼭 있어야죠. 표지 파일이 꼭 있어야 됩니다. 시작할 때 표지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맨 처음에 이렇게 위치가 맨 처음에 있고요. 그리고 이미지 태그에 이렇게 이미지 태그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div 태그라 이 태그로 블록 태그로 싸줍니다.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일단은 정렬을 센터, 요 보시면 알겠지만 센터 정렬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고요. 이미지라는 이 태그 자체를 단독으로 쓸 수가 없어요. 그걸 인라인 태그라고 하는데, 인라인 태그는 블록 태그 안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블록 태그가 아니라 블록 요소에 인라인 요소가 그 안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미지는 인라인 요소이기 때문에 블록 요소인 div 태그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통 그 안에도 또 표지가 있죠. 이너 커버라고 해서 안에 표지가 있고, 이렇게 쭉 보시면 이제 책 어떤 순서랑 이제 똑같이 나열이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표지부터 끝에 이제 copyright, 이 판권까지 만약 책 실물 종이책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쭉 넘겼을 때 순서대로 파일이 나열이 되어 있는 걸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을 보시면은 이 Sigil 그 편집기 오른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미리 보기 창이 있어서 이렇게 파일을 클릭하면은 어떻게 보일지 이제 미리 보기, 이제 미리 알 수가 있거든요. 보시면서 확인해 가시면서 제작을 하시면 돼요. 어떻게 내가 만약에 코드 창에서 어떻게 수정을 하거나 코딩을 했을 때 실제 리더기나 뷰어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이렇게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차례 그 창도 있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자책 서점에 올라갔을 때 이제 우리가 책을 보잖아요. 그러면 이제 목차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종이책 목차하고 거의 비슷할 텐데 뭐 약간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종이책 내에서, 그러니까 전자책 내에서 그 독자들이 볼 수 있는 목차, 이렇게 목차가 생성이 됩니다. 생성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 생성을 할 때 이제 태그, 이제 특별한 태그를 쓰게 되는데 그게 바로 header 태그입니다. 여기 보시면 header 태그가 이렇게 쭉 있거든요. Header 태그의 숫자가 높은 것일수록 가장 그 순위가 높은 그 제목, 네, 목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책을 보면 1부, 1장, 뭐 1, 2절 뭐 이렇게 쭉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부가 가장 높겠죠. 그죠? 그 다음에 장, 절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는데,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그 목차를 가장 숫자가 낮은 걸로 header 태그를 지정해 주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맨 앞에 나와 있는 차례에서 맨 앞에 나와 있는 것들 있잖아요. 이렇게 맨 앞에 있는 거, 크레마, 책장, 뷰어 이렇게 있잖아요. 얘네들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아까 말씀드린 요 H 태그, header 태그의 H1이라는 header 태그로 지금 이 목차가 지정이 된 걸 알 수가 있죠. 저 같은 경우는 H2부터 줍니다. 여기는 H1부터 줬는데 저는 H1이 책 전체라고 보고 저는 H2부터 주거든요. 그거는 뭐 정하기 나름이니까 그건 각자 기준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맨 위에 있는 순서상 맨 위에 있는 그 목차를 이렇게 header 태그로 감싸줘서 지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밑에 하위에 있는 것들은 이 1이니까 밑에 있는 목차들은 2겠죠. 눌러보면 네, H2로 되어 있죠. 이렇게.
H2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도 H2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왜 하느냐? 물론 구조적으로 이렇게 해야 논리적으로 맞으니까 할 수도 있는 건데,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은 처음에 이렇게 목차가 생성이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고 그 목차가 생성이 안 돼 있는데, 목차를 자동으로 생성해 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H 태그로 지정을 한 다음에 여기 도구에 차례, 그래서 차례 만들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아까 H 태그로 지정된 그 목차들이, 그러니까 그 제목들이 쭉 이렇게 계단식으로 나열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그 계층에 따라서 H1 태그는 가장 바깥에, 그 다음에 H2, H3가 있으면 H2 밑에 또 있겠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안에 이제 내포하고 있는 서로 이제 논리적으로 그 안 포함되어 있는 그런 목차들을 이렇게 생성해 줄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목차를 수정하고 이렇게 차례 만들기 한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여기서 다시 반영이 딱 돼요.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목차를 생성해 줍니다. 그리고 전자책에 만들 때 중요한 게 이제 스타일 시트가 중요해요. HTML은 그 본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본문 내용 중에 뭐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글씨 크기가 들어가고, 그 글씨의 어떤 서체, 글씨가 어떤 글꼴인지 그런 걸 다 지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 지정을 해주는 거를 어디서 해주느냐? 바로 이 스타일에서 해줍니다. 스타일에서 여기 폰트 페이스에서 물론 이 폰트 지정하기 전에 폰트 여기 업로드를 해야 돼요. 여기 폰트 폴더에 폰트가 들어가 있어야 하는데, 지금 이 파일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불러들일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를 걸었고요. 지금 원래는 이 폴더 안에 들어 있어야 된다. 이 코퍼 바탕 medium.ttf. 지금 이게 지금 여기에 없기 때문에 제대로 안 보여요. 지금 원래는 이게 코퍼 바탕이면은 명조체로 보여야 되거든요. 지금 명조체로 안 보이거든요. 지금. 네. 코퍼 바탕 미디움이라고 지금 이렇게 이름을 별명을 짓고, 그 다음에 body 태그에 이렇게 바탕을 해줬는데 지금 바탕이 아니죠. 명조가 아니죠. 그 이유는 여기서 이 파일 자체가 이 폰트 폴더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대로 안 보이는데 원래는 이 폴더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아니고 원래는 이 경로가 원래는 점점 하고 fonts copperbutton medium 점 ttf가 원래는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 제대로 보이거든요. 지금 어쨌든 지금 이 파일은 제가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왜 이렇게 일단은 제대로 지금 이 책에서는 확인할 수 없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폰트 지정을 해 주시고 주셔야 이제 제대로 이 본문에 나타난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거 제가 다 설명해 드리는 우선 좀 그렇고 대충 뭐 중요한 것만 설명해 드리자면 body는 이 전체 이 어떤 이렇게 body는 이 전체 영역을 말하는 거거든요. 전체 영역. body는 어떤 걸 말하냐면 여기 body 있죠? HTML에서 네, 전체 캔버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도화지. 예, 그거는 이제 설정을 하는 건데 서체 글꼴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정렬, 이거 양쪽 정렬이거든요. Word wrap은 아마 이게 글자가 이렇게 영문 같은 경우는 길잖아요. 이렇게 길다가 단어가 이렇게 쪼개질 때 이렇게 단어별로 이렇게 쪼개지게 이렇게 다음으로 내려가게, 그러니까 엔터가 친 것처럼 이렇게 쪼개지게 하는 그런 효과거든요. Word break, 요거는 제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설명한 게 맞는지 저도 좀 헷갈리네요. 어쨌든 영문을 위해서 필요한 걸 거예요. 그 다음에 F08, F09는 뭐냐면은 폰트 사이즈 원래는 1em이에요. 폰트가. 근데 지금은 F09, F08이라고 해서 폰트 사이즈를 지정해 해준 다음에 이렇게 여기다가 그런 지금 보시면 폰트를 따로 쓴 게 이렇게 있죠? F09 좀 작잖아요. 이렇게 글씨 크기를 이제 지정해 이렇게 정의를 한 다음에 그렇게 HTML에서 사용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마진도 있고요. 이거 마진 여백이고, 박스는 이제 그 보통 글상자 있잖아요. 글상자에 이렇게 테두리가 있는 글상자, 그걸 말하는 거고요. 커버는 아까 표지에 관한 정의고, 예, 이미지에 대한 기본 정의. max width는 뭐냐면은 이미지 크기가 아무리 커져도 만약에 100%라고 width 100%라고 딱 해줬어요. 근데 너무 커지면은 이게 깨질 수가 있어요. 이게 원래 크기보다 더 커지면 깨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원래 크기만큼만 늘어나고 그 이상은 안 돼 라고 제한을 딱 걸어주는 거예요. 그게 max width입니다. 뭐 아까 우리가 사용한 h1, h2 태그들 있죠? 그거에 대한 정의를 해준 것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제 편집상 필요한 뭐 여기 밑줄도 들어가고 여기 굵은 글씨도 들어가고 그런 거 있잖아요. 다른 것도 보시면 이런 거 굵은 글씨, 여기 이렇게 들여쓰기 한 거 이런 거 이런 부분. 하여튼 이런 식으로 책 본문에서 어떤 디자인상으로 구현하기 위해서 미리 이렇게 정의를 해놓고 실제 여기 HTML 코드에서 이런 식으로 클래스라는 속성을 지정을 해서 여기다가 아까 우리가 정의한 클래스 이름을 여기다 활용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뭐 클래스가 뭐고 그걸 어떻게 사용해 어떻게 정의해야 되고 그런 걸 다 구구절절 설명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그냥 그렇게 쓴다라고 일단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p 태그 안에 뭐 클래스 땡땡, span 클래스 땡땡, 뭐 div 클래스 땡땡, 뭐 이미지 클래스 땡땡. 그래서 클래스가 나왔다 그러면 아, 이거는 스타일에 뭐라고 정의를 한 거를 갖다 쓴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때그때 필요할 때 쓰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런 건 공통으로 써야겠다라는 것들도 미리 지정해 놓은 것도 있고요. 책마다 다 그 편집 스타일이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책에 맞춰서 스타일을 다 개별적으로 어, 그 뭐랄까 설정을 다 해줘야 됩니다. 여백이라든지 글꼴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 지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뭐 일단은 이렇게 EPUB 파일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봤는데, 그리고 그 서점에 등록할 때 꼭 필요한 게 이 책의 정보, 그러니까 메타데이터라는 게 필요하거든요. 제목, 창작자, 이거는 저자를 말하는 거고요. 뭐 언어, 기본으로 들어가야 되는 제목, 그 다음에 창작자, 언어, 음, 날짜, 뭐 출간일, 뭐 이 정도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기본적으로. 뭐 여기서 뭐 기여자도 들어가고, 어떤 퍼블리셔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발행인도 들어가는 것도 있고, 여기 DC identifier는 음, ISBN 정보도 넣을 수도 있고요. 이게 되게 값이 많아요. 그래서 메타데이터 추가 눌러보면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여기 이 중에서도 또 이 하위로 또 엄청 또 요소, 뭐야, 그 속성이 또 많아요. 언어가 뭐 한국어, 뭐 영어도 있다. 그럼 속성 추가해서 역할, 뭐 스키마, 다른, 뭐 되게 많은데, 근데 이거를 다 활용, 그러니까 뭐 엄청 디테일하게 뭐 엄청 막 때려박아서 넣지는 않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목, 저자, 그러니까 꼭 필요한 정보들이죠. 제목, 저자, 날짜, 언어, 뭐 그 정도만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네, 여기서도 뭐 이렇게 많진 않죠. 뭐 Sigil 버전 이런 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Sigil 생성하면 음, 들어가는 거고, 네. 그래서 이 정보를 꼭 입력을 해줘야 된다. 쭉 살펴봤는데요. 중요한 거는 목차가 있어야 되고, 커버가 표지가 있어야 되고, 목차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폰트 아까 말한 대로 폰트 파일을 넣은 다음에 CSS에서 폰트 파일을 정의해주고 사용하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HTML에서 이렇게 클래스를 이용해서 스타일시트에서 정의한 클래스를 사용해서 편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이 스타일시트 정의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링크에서 아까 스타일시트 파일이 이렇게 여기 HTML에 이렇게 선언을 한 게 보이죠? 뭐 이렇게 해서 뭐 직접 코딩을 해도 되지만 이걸 직접 코딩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스타일시트 연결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스타일시트 아까 만약에 연결을 안 시켰으면 이렇게 체크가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 스타일시트 만든 거를 사용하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확인 누르시면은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한 다음에 꼭 저장을 꼭 눌러주세요. 저장하는 습관을 꼭 늘 꼭 저장을 항상 해줘야 됩니다. 컨트롤 S를 누르든지 뭐 저장 버튼을 누르시든지. 네, 이렇게 해서 좀 빨리 뭐야 좀 급하게 EPUB 파일의 구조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지금 이 파일 같은 경우는 텍스트하고 이미지 비교적 간단하게 되어 있어서 이게 뭐 복잡하지는 않은데 훨씬 더 복잡한 책들은 이 디자인한 것 자체가 이렇게 텍스트와 스타일 시트와 이미지 쭉 이렇게 폰트까지 이렇게 디자인하는 게 굉장히 좀 숙련도를 요하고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 어느 정도 경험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좀 복잡한 책을 만들려면. 그래도 우선은 이렇게 텍스트와 이미지로 된 간단한 책을 정도 만들 정도면은 뭐 이 정도 책 정도 만들 정도면은 뭐 기본은 하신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EPUB, 정확히는 EPUB 2 그 파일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일단 초보자 관점에서 초보자분들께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